저는 현실적으로 택시요금은 기본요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한 6,000원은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예. 6,000원 정도는 돼야 우리 택시기사님들이 좀 생활도 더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그 택시에 대한 어떤 서비스 이런 것도 좀 체질 개선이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예. 6,000원 정도 돼야 되지 않겠어요? 욕심이야 더 부르고 싶은데, 욕심은 더 부르고 싶은데 현실적인 택시요금, 기본요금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 6,000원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느냐. 예, 6,000원 정도. 6,000원 정도 돼야 우리가 뭐 한 분 한 분 모시면 정말 더 우리 뭐 서비스라고 그래서 우리가 뭐 양탄자 깔아드리고 뭐 생수 줘가면서 이런 게 아니잖아요. 사실 어떤 서비스라는 건 뭐냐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손님 타시면 친절하게 인사드리고, 또 손님 타시면 더 안전하게 그 손님을 목적지까지 모셔다 드리는 그런 게 저는 최고의 서비스라고 봅니다. 예. 말 많이, 절대 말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예, 택시기사는 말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인사, 첫 인사, 끝 인사, 손님이 물어본 말만. 예, 그게 뭐 최고의 서비스 아니겠습니까? 예. 예, 최고의 서비스죠. 예. 6,000원 정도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6,000원이면 6,000원 정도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 금년에 사실 뭐 택시요금 자체가 수도권 지역은 좀 어렵다고 하니까요. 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심야 시간 12시부터 하지 마시라니까요. 왜 옛날 무슨 통금 시절을 얘기합니까? 10시 아니면 9시 이렇게 좀 심야 시간을 좀 확대를 하고, 심야 할증료 지금 20%잖아요. 20%인데 이것도 한 30% 정도 늘려서 한 50% 정도 돼야 된다. 그러면요, 저는 그 정도 되면요, 손님들도 분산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택시 승차난이 지금 막 벌어진다고 하니까요. 그런 할증 시간대가 확대가 되고 할증료가 대폭 확대가 되면, 왜냐면 이거는요, 가맹이 되든 비가맹이 되든 상관없잖아요. 맞잖아요, 이거는. 왜? 이건 그냥 우리 모든 택시기사님들이 다 혜택을 누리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이거는 가맹하고 비가맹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예. 그 대신에 이제 비가맹 하시는 분들이, 아니, 가맹하시는 분들이야 어차피 그 수수료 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플랫폼 업체도 그런 그 심야 시간 확대가 되면서 할증료가 더 대폭 인상이 되면 그 걔네들도 어차피 뭐 3.3%인가 4%인지 5%인지 가져갈 거 아닙니까? 거기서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걔네들도 좋은 거 아닙니까? 모든 택시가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예. 그래서 만약에 택시 요금이 지금 현실화, 지금 이번 금년에 지방선거 끝나서 하지 못한다고 이렇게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니, 막말로 지금 해도요, 뭐 용역을 하든 뭘 하든요, 이번 금년에 금방 못 올라요. 왜냐면 절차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지자체에서 심야 시간부터 확대를 하자. 그 다음에 심야 할증료도 대폭적인 인상이 좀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다 분산이 된다니까요. 왜 그러냐면요, 택시를 만약에 이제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하게 되면 버스를 타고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또 지하철을 타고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어우, 좀, 야, 이따가 버스가 끊기면 좀 택시 요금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난 좀 일찍 들어가야겠어. 또 일찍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분산 효과가 다 된다니까요. 난 좀 있으면 택시 할증이 붙어서 좀 빨리 택시를 타고 가야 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택시 승차난 해결에 저는 도움이 된다. 지자체들도 이거 알 거예요. 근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시민분들이 그냥 자꾸 그 표 때문에 그런 건지 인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말. 분산 효과, 분산 효과, 분산 효과. 예, 이런. 그 다음에 지금 그 택시에 대한 어떤 수요 시간대를 보니까 오히려 야간보다도 출퇴근 시간대에 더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출근 시간대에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우리가 택시라는 게 출근 시간하고 퇴근 시간, 기본적인 출근 시간, 퇴근 시간대 사실 그냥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일반적인 요금 3,800원 받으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요, 출퇴근 시간대에도 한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 해서, 할증료 한 20% 정도? 이렇게 좀 하다, 이렇게 넣으면, 출퇴근 시간에 나오시는 택시기사님들도 굉장히 전 많다고 봅니다. 예, 많다고 봅니다. 출퇴근 시간대에 눕고, 그 다음에 심야 할증 시간 확대하게 되면, 우리 많은 택시기사님들한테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왜? 이런 거는 뭐 비가맹이든 가맹이든 크게 관계는 없으니까요. 뭐 탄력요금제 지금 뭐 플랫폼 택시를 통해서 어떤 가맹, 그 탄력요금제를 한다? 아니, 좀 하시라니까요. 하시라니까요, 그거. 하시라니까. 상관없다니까. 하시라니까. 그 대신에 우리 그 심야할증, 이런 심야 시간 확대, 뭐 우리 할증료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갖고 가게 해야 된다니까요. 그거 하고 그냥 탄력요금 플랫폼에서 하는 탄력요금 좀 하시라니까요. 전 상관없다니까요. 하시라니까요. 탄력요금제 필요하니까. 왜? 심야 시간대 그렇게 했는데도 택시가 안 잡히면 어떤 분들은 탄력요금제를 불러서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또 뭐 비가맹 하시는 분들도 호출료 한다며요. 또 호출료 통해 갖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렇게 하시라니까요. 저는 뭐 그걸 굳이 막을 이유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예. 탄력요금제도 하고, 우리 그 일반 비가맹, 가맹이든 뭐 비가맹이든 심야 시간 확대, 심야 할증료 30% 인상해서 50% 대폭적인 거 하시라니까요. 다 나온다니까요. 당근이 있어야 나온다니까. 당근이. 당근을 안 주면서 나오라고 그러면 말이 됩니까? 당근을 안 주면서 강제로 해서 무조건 너네 일해? 너네 무조건 나와야 돼? 그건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출근 시간 2시간, 퇴근 시간 2시간 정해서 할증료 20% 누라니까요. 많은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 나온다니까요. 야간에도 나온다니까요. 하지만 그거 하기 전에 많은 택시들이 밖에 나오려고 하게 되면 택시 부제는 없어져야 된다. 그게 있어야 된다. 무조건 그게 전제로 깔려져 있어야 된다. 택시 부제가 먼저 없어져야 된다니까요. 그래야지만 어떤 뭐 탄력요금을 하든 심야시간 확대를 하든 할증료를 붙이든 출퇴근 시간에 뭐를 하든 많은 택시가 밖으로 나오게 하려면 택시 부제는 없어져야 된다. 개인택시, 법인택시 다 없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밥그릇 싸움 하지 말라니까요. 법인택시 사장님들, 노조원분들 내가 말씀드릴게요. 노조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자꾸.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없잖아요. 새로운 기사님 데리고 올 수 있어요? 그럼 법인택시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개인택시 부제 반대하시잖아요. 그러면 법인택시 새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한 달에 월급 400만 원, 500만 원 주세요. 한번 내일 발표 한번 해보십시오. 택시기사 모집 월 500 맞춰주겠다 해보십시오. 금방금방 들어올걸요? 바로바로 들어올걸요? 기사 수급이요? 엄청나게 잘 될걸요? 그렇게 하시지 못하시잖아요. 지금 당장 택시 승차나 해결 못하시잖아요. 기존에 있는 분들도 간두는 판국에 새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을 어디서 구해올 거예요? 당장 해결하지 못할 거를 왜 자꾸 그렇게 하시냐고요. 개인택시 부제 해제 반대하면 승차난이 해결됩니까? 승차난 해결할 수도 없으면서 왜 그렇게 꾹꾹 우기기만 하십니까? 예? 나중에 시민들한테 욕먹는다니까요. 나중에 국민들한테 욕먹는다니까요. 앞으로 연말 가보십시오. 연말 가보십시오. 연말에 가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러다가 진짜로 우버, 카풀, 비택시들이 막 나오면 어떻게 하시려고 하니까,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저는 그게 제일 우려되는 부분이에요. 해결하지도 못할 걸. 그러면 개인이고 법인이고 다 죽는다니까요. 다 죽는다니까. 그런 것도 그냥 다 아시면서 그렇게 꾸역꾸역 반대를 하십니까? 예?
이 광고는 소정의 광고료를 지급받아 광고함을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인천 판금도색, 청라, 송도, 김포, 인천 전지역 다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